안녕하십니까. 로또 1069회 예상수, 제외수, 해외로또 빈도표와 순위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예상수 순위표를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명의 예상수를 정리한 것이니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상수의 빈도표를 보면은 6회 구간에서 자주 출현되고 있습니다. 6회 구간과 5회 구간에서 자주 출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예상수의 순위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나오기 때문에 뚜렷한 특징은 보이지가 않고요. 저는 12번을 예상수로 한 수 선정하겠습니다. 좌측 대각선 방향으로 4주 도전입니다. 그래서 12번을 선정해 보고요. 다음은 제외수 빈도표를 확인하겠습니다. 제외수 빈도표도 보면은 4회 구간과 6회 구간에서 자주 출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은 순위표를 확인하겠습니다. 순위표를 보면은 지난주에 저는 세 수를 예상수로 선정했는데요. 그 중에 한 수가 출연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예상번호가 4번, 21번, 37번 이렇게 3수를 예상수로 가져갔는데요. 4번이 출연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21번, 12번, 17번을 가져가겠습니다. 21번의 경우는 자주 출몰되는 지역이고요. 한 번 나오면 두 번 출연해서 선정했고요. 16번은 16번째 줄에서는 한 칸 띄고 출연되고 그런 특징이 있어서 12번을 했고요. 17번의 경우는 한 주는 건넜지만은 두 칸 띄어서 올라가고 두 칸 띄어서 올라가고 두 칸 띄어서 올라가서 한번 쉬었죠. 그래서 이번에 연결될 것이다 해서 17번을 선정했습니다. 자, 다음은 해외로또 빈도표를 확인하겠습니다.
해외로또에서는 3회 구간과 2회 구간에서 많이 출연되고 있습니다. 자, 참조하시고요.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상위 빈도 쪽에서는 제외가 잘 되고 있죠. 저는 지난주에는 9번하고 22번을 예상수로 가져갔는데요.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자주 출몰되는 지역인 45와 5를 예상수로 선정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부분이 있으면 예상수나 제외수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1069회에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